적 조합이 근데 좀 역겹다? 빠자마 오케이? 빠자마 갑니다. 솔직히 염소가 나오잖아요? 그, 못 이깁니다. 근데 너프가 심하게 돼서 이제는 이길 수 있어요. 그땐 못 이겼어. 개사기라서. 지존 날먹해였어요. 그냥 이제 힐하는 염소예요. 힐 주는 염소. 옛날에는 졸라 세가지고 힐도 안 찍었어. 미친 염소였어요. Q선만 E선만 해가지고 다 죽였어 그냥. Oh shit. 아 뭐야 이거 날먹. 아니 이걸 날먹해? 어? 뭐야 이 새끼들. 아니 다이브를 치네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쉣! 아씨. 야 좀 부캐듀오 같은데? 이렙에 다이브를 치는데? 카직스는 대놓고 bottom 노릴 겁니다. 어? 개나대 이것들? 아 개시건방져? 우릴 그냥 완전 호구로 보는데. 우와! 아이고 쉣! 어? 이것들? 선 넘어? 아 대놓고 대놓고 bottom cheating한다 이거지? 우린 대놓고 살릴 거야 대놓고. 죽여 기대해. 아 열받아 씨. 아이고 열받아. 아, 집에 가야 돼 이거. 개빡치네. 나 집. 오! 아이고 개빡치네 저거. 아이고 씨. 아이고. 맞추기가 어려워 쟤는 일단. 아 계열받네. 꺼져! 먹어 먹어 먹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패시. 소라가 패야 되는데 그냥. 아이고 씨. 아이고 나. 그렇지. 야 고치 뭐야 이거. 아이 고치 뭐야.
적을
배리어 배리어 한 번 더 받아야 돼. 그렇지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.
어? 앨리스는 뭐야? 뭐야 어떻게 맞췄어? 소라가 노린 건데 맞은 건가? 오 shit. Barrier. Mana 없다 mana 없다. 안 빼야돼 빼야돼. Mana 없어. 저거 부캐야 저거. 저렇게 칼리 하기가 진짜 어려운 게 진짜 어려워요. 흉내 낼 수... 아, 쉣!
아이 뭐야 이거 bottom cheating 살려줘! 꺼져 제발. 그렇지 우리 편. 그렇지. 이런 사이코 놈들 저리 가라. 잠깐만 빼 빼 빼 빼. 안돼. 다섯 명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인 뭐야 이거. 오인 뭐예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배리어. 아이고 씨. 다섯 명 뭐야 이것들. 롤챔스 하고 있어. 다섯 명 여기 왜 있어? 다섯 명 에반데? 뭐야 온다 이거.
긍정적으로 생각해요.
야, 뭐지 씨만인가? 조졌다 이거. 쟤도 온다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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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 이거. 갤럭티카! 한참! 아! 죽여줘 빨리! 무빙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빙스! 아이고 씨! 그렇지! 쟤도 그래도 컷.
더블 킬. 적에게
삼상교환이다. 칼리가 살아있다는 게 좀 크네. 그니까
학살 중입니다.
좀 잘해. 앨리스도 알았나봐. 오 뭔가 이상해. 뭔가 더 이상해. 줘야 되나? 맞으렴. 갤럭티카! 판탐 더블! 그렇지! 들어가지마. 개인테임하네. 그렇지.
마법의 힘을 인정해야 세상을 되돌아볼 수 있죠.
잘 피하네. 아, 자식 이거 하나 먹어라. 궁 팔 초다. 안 돼! 돼. 오, 야야야야야야야! 갤럭티카 팬텀!
학살 중입니다.
염소 컷. 앨리스 컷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아봐 이거. 컷.
제압되었습니다.
내 템포 따라와. 저 아칼리 내가 치운다. 나 믿어. 후반 되면 할만. 칼리 어차피 어, 후반 쓰레기됨. 아무리 잘해봤자 후반 힘들어. 뭐야, 아니 사 대삼 쓰레기가 뭔 저런 말하고 있어. 상대 보면 이걸 알 거야. 압박감. 그 압박감. 맞았다. 아, 갤럭티카! 아, 판탐! 잡어! 아이고 아까워. 어! 아이고 아깝다. 이건 진짜 킬각인 줄. 아, 러지버. 러지버 컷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 거기서 집을. 쉣 맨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칼리 형 좀 보여줘봐. 어, 안 되니? 아, 안돼 제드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. 오,
당했습니다.
아니 원딜이 여기 들어가 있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돼 안돼 하지마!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다 이거. 제발 일로와! 그렇지. 좋냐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눈치 진짜 빠르다. 갤럭티가 아 판탐! 못 피해 임마. 피가 다 찼네. 문제는 저 염소가 짜증납니다. 잡아야 돼. 그렇지! 망치가 슬로우 묻었다. 잡았다. 너는 덤이다. 유미 같은 놈. 응? 갤럭티가! 판탐! 버러지 컷! 칼리 잡았어. 칼리란 거야. 할만이야 얘들아! 칼리야 더 해봐. 가만 안 둔다.
남
딜포터들 씨에스 먹으면 존나 짱남. 어, 지나가다 혹시 마셨어요? 딜포터한테? 아니 라인 정리한 거예요. 뺏어 먹은 게 아니라. 으기야 배리어! 그렇지! 갤럭티카 짤짤이! poking해 그냥. 궁쿨 어차피 삼 초다. 일반 스킬이야. 버러지 컷! 갤럭티카! 판탐! 좋았다. 소라카는 상황 안 보고 있어? 소라카? 상황 봐. 기동바리어. 속박권. 훅! 아씨! 킬각이었는데 까비. 컷. 벌레.
파괴했습니다.
컷. 칼리. 컷. 실력 발휘 좀 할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짤짤이. 끝내! 지금 찬스다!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발대란다. 누구 캐리? 나만 믿어. 응, 간만에 각 잡고 게임했네. 빨간불에 멈출 수 없는 게 두 가지 있습니다. 소방차랑 바로 다이어! 캐리 완료.
미안하다.
좋아, 나의 추종자로군.
칼리 잘해서 실력 발휘 좀 했네.
이직도 했고 월급
나만 믿어. 넌 뭐야? 럭스도 뭐냐고!
이렇게 폼을 잡.
제이스도 리스펙했어. 쟤 때문에 한타 다 이김. 럭스 Q 미침. 클래스. 클래스. 클래스.